집 걱정, 나이 들어서 더 커지셨죠? 임대주택 종류가 너무 많아서 뭘 선택해야 할지 헷갈리셨나요? 오늘은 국민임대, 영구임대, 행복주택, 고령자 전용임대까지 어르신이 선택할 수 있는 임대주택을 한눈에 비교해 드릴게요. 첫째, 국민임대주택은 소득이 적고 내 집이 없는 어르신이라면 저렴한 임대료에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대표적인 임대주택이에요. 둘째, 영구임대주택은 기초수급자, 차상위계층 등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어르신께 평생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집을 제공합니다. 셋째, 행복주택은 새 단지와 쾌적한 환경, 복지 프로그램까지 누리고 싶은 분께 추천드려요. 넷째, 고령자 전용 임대주택은 생활 편의와 안전시설, 맞춤 복지 서비스까지 한 번에 제공돼 특히 돌봄이 필요한 분들에게 잘 맞아요. 내 상황과 원하는 생활 환경에 맞춰 내게 꼭 맞는 임대주택을 선택해보세요. 자세한 내용은 본문에서 더 쉽게 올려놓았어요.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